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이경실 씨의 자택이 경매에 넘어갈 뻔한 사연과 그 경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놀랍게도 경매가 취소됐는데요. 그 이유와 배경을 함께 알아볼게요. 이경실 씨, 최근 부동산 업계에서 화제를 모은 인물이죠. 서울 용산구 이촌동에 위치한 정우맨션 아파트가 경매에 넘겨질 위기에 처했었는데요. 하지만 최근 그가 채무 문제를 해결하면서 경매 절차는 취소됐습니다. 이경실 씨는 가족도 경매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었다며 결국 잘 해결됐다고 전했어요. 그는 몇 년간 일을 쉬고 안정적인 수입을 위해 투자를 시작했지만 최근 몇 년간 상황이 꼬여 결국 이런 어려움에 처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경실의 자택. 그럼 이경실 씨의 자택이 어디인지 궁금하시죠? 이 아파트는 바로 서울 용산구 이촌동에 위치한 정우맨션 아파트입니다. 이천칠 년에 십사억 원을 주고 매입한 이 아파트는 현재까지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백구십삼 약 팔십구 평의 넓은 면적을 자랑합니다. 이 아파트는 고급 주택 단지에 자리 잡고 있고 일부 가구는 한강 조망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에 준공된 오래된 아파트지만 이촌한강공원 인근에 있어 희소성이 높은 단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경매가 진행된 이유. 그렇다면 왜 경매에 넘어갈 뻔했을까요? 이 아파트는 이경실 씨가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면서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십삼억 원 상당의 대출금을 상환하지 못해 채무불이행 상태에 빠지면서 경매가 진행됐던 거죠. 해당 아파트에는 십팔억 원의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었고 채권자는 지난해 십삼억 삼천만 원을 청구하며 이미 경매를 신청했습니다. 이 채권은 이후 한 대부업체로 넘어갔다고 합니다. 경매와 매매시장. 이경실 씨의 아파트가 있는 용산구는 현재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서 실거주가 아닌 갭투자나 매매가 사실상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주거지를 매각해 채무를 해결하는 것도 쉽지 않았을 것 같죠? 그런데 경매는 일반 거래와 달리 실거주 의무가 없어서 만약 경매로 낙찰을 받았다면 투자나 임대가 가능했을 겁니다. 실제로 경매 시작가는 이십오억 오천만 원으로 상당한 관심을 받을 만한 물건이었죠. 결국 이경실 씨는 채무 문제를 해결하면서 경매 절차는 취소되었고 자택을 지킬 수 있게 됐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해결책을 찾은 모습이 인상적이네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경실 씨의 경매 위기와 해결 과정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Outro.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